안녕하세요. 임진희 프로입니다. 네, 너무 좋아요. <laughs> 선수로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착용감이나 활동성 같은 게 일단 너무 편안하다고 생각하는 브랜드고요. 편안하게 플레이에 집중할 수 있는 점이 너무 좋아요. 디자인도 예쁘고 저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. 이십육 년에는 제가 벌써 삼 년 차가 되는 해네요. 정말 중요한 해라고 생각하고 잘할 수 있는 해라고 믿고 있습니다. 항상 그 시즌 첫 승을 빨리 하는 거를 목표로 두고 있어요. 그리고 조금 더 욕심을 부리면 다승까지도 바라고 있어요. 새해에는 다시 헤지스 골프와 함께하게 돼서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 헤지스와 함께 잘할 수 있었음을 잊지 않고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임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 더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